네, 오늘 저녁에는 QCEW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부터 많이 BLS 고용보고서를 말씀드릴 때 꾸준히 언급했던 내용인데요. 결국에 우리가 BLS 고용보고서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정작 정확도가 높은 것은 필라델피아 연은이 벤치마크 데이터를 수정해서 집계하는, 한마디로 QCEW 데이터를 활용해서 집계하는 고용지표가 더 정확하다. 다만 가장 최근치가 24년 6월 13일 날 발표가 됐지만 이게 23년 4분기거든요. 4분기 보시게 되면 원래는 1.6% BLS 고용보고서 증가율로 나왔지만 실제는 0.3% 증가에 그쳤다, 이 얘기죠. 따라서 다음 분기 1분기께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게 오늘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보시면 8월 21일자 QCEW 이제 1분기께 업데이트가 되는 거고, 1분기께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 24년 1월부터 3월까지 데이터가 반영이 되는 것이죠. 사실 고용 및 임금 센서스죠. QCEW는 미국의 97% 일자리 정보로 집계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를 반영해서 우리가 매월 초에 보게 되는 BLS 고용보고서가 정기적으로 수정을 하고요. 주요 기관에서는 1년 기준입니다. JP모건은 한 36만 명 정도로 하향 조정될 것이다. 골드만삭스와 웰스파고는 60만 명 정도 추정을 하고 있고, 골드만삭스는 최대 100만 명까지 하향 수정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정이 된다고 봤을 때 현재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자 수가 월 평균 20에서 21만 명 수준이거든요. 그렇게 놓고 보면 지금 대략적으로 줄어든다 봤을 때 월 평균 16에서 18명으로 줄어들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과거 팬데믹 이전에 비농업 부분 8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민자가 급증하면서 안정적인 실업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18에서 20만 명 수준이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네, 이 내용입니다. 재무부 경제정책 설명서에서 과거 팬데믹 이전에는 7만에서 9만이었는데 이제는 17만 5천에서 23만 개 정도로 일자리 증가 속도가 증가됐다, 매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파월조차도 24년 6월 FOMC에서 고용지표가 과대 추정되었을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을 정도니까요. 다 이런 QCEW 데이터를 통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매달 하향 수정되는 건 BLS 고용보고서 자체의 데이터가 하향 수정이 되는 거고, 또한 별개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QCEW에 대한 부분은 원래 기존에 갖고 있던 모집단의 구성 비율, 이런 표본 추출 오류에 대한 전면적인 수정이기 때문에 다른 개념입니다. 따라서 좀 오래된 데이터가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가장 최근 게 23년 4분기였으니까 이게 24년 1분기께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BLS에서는 1.9% 증가율로 집계가 됐지만 이게 실제 QCEW 데이터를 반영해 보면 얼마나 반영이 될까, 이 얘기를 보고 있는 것이죠.
요 차트는 제가 예전부터 BLS 고용보고서를 보여드릴 때 계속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제 관심을 시장에서 많이 안 갖다가 최근 들어서 좀 집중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난 고용 확장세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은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고용 데이터를 보면서 미국의 강한 경제 수준을 전망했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매크로 경제 데이터를 분석할 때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두 가지 지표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호 연관성, 경제 데이터는 큰 배가 방향을 돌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방향을 잡으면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고용이라든지 임금이라든지 실업률, 소비, 여러모로 경제활동에 관련된 경제 지표는 서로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전체적으로 함께 분석하고 판단해야 전체적인 노동시장 상황 판단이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특정 지표에만 편향돼서 해석을 내리는 그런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지표를 종합적으로 따져야 경제 전반의 균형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개별 지표 하나에 집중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의 맥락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노동시장도 마찬가지죠. 단일 지표는 충분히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함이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노동시장의 다양한 측면을 파악하는 게 필요하고 각 지표마다는 개별 지표의 한계와 편향이 담겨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한계를 이해하고 다양한 지표를 활용하는 게 필요하다 말씀드리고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살펴보게 될 뉴욕 연은의 7월 노동시장 서베이 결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연은이 다양한 조사를 많이 하는데 이 노동시장에 좀 특화해서 매년 3번 조사를 합니다. 3월, 7월, 11월 조사를 하고 이번에는 7월달 데이터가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번 7월 노동시장 서베이는 구직자가 급증했다라는 게 특징이고 더불어서 현재 직장의 만족도가 1년에 비해서 더 악화됐다 이렇게 봐야겠죠. 전반적으로 불안한 노동시장을 여실없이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중요한 항목만 제가 따로 정리를 했습니다. 보시면 지난 4주 동안 일자리를 찾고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인데 23년 7월 19.4%에서 가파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28.4%로 증가를 했는데 이게 2014년 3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번 응답은 45세 이상 대학 학위가 없는 사람, 연간 가계소득이 6만 달러 미만인 응답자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한마디로 취약계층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일자리를 찾는 비율이 높아졌다. 이렇게 봐야겠죠. 더불어서 4개월 전에 고용되었던 사람들 중에 현재는 비경제활동 인구로 분류된 추이를 보여줍니다. 차트 보시면 마찬가지로 가파르게 증가한 거 확인이 되시죠? 따라서 고용 안정성이 감소됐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이 얘기는 예전에는 고용이 되었던 사람들인데 지금은 더 이상 일자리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뜻하죠. 그런데 일자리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건데 이게 실업으로 분류가 안 되고 비경제활동 인구로 빠졌다라는 겁니다. 전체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렇진 않죠. 이게 왜 이민자의 증가로 채워졌기 때문에 실제 실업률은 낮게 나오가 있는 거고요. 결국 비경제활동 인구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일할 의사나 능력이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게 비자발적으로 이직이 되거나 실업이 돼서 생활고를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이런 비경제활동 인구의 증가 추세는 전반적인 노동시장의 활력이 감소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데이터까지 함께 보셔야 되는데 같은 항목입니다. 4개월 전 고용되었던 사람들이 현재 비경제활동 인구 추이고 이 차트는 4개월 전 고용되었던 사람이 현재 실업 상태냐 또는 현재 새로운 일자리에서 근무를 하냐 이 비율을 나타냅니다. 정리해서 살펴보면 실업기간이 길어져서 더 이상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비경제활동 인구로 전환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실업 상태, 실업률은 낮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오른쪽 차트 보시면 새로운 고용주와 지금 근무 중에 있다. 한마디로 다른 일자리를 찾았다라는 뜻이죠. 이게 7.1%로 집계가 됐는데 23년 7월, 1년 전에는 5.3%였습니다. 가파르게 증가를 했고 사실 지금의 위치는 뉴욕 연은이 설문조사를 집계한 이래 가장 높은 수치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이렇게 증가세를 주도한 부분은 여성에 의해서 주도가 됐다. 새로운 일자리로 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노동시장 수요가 나름 건강한 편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한두 가지 지표만 볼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비경제활동 인구 추이라든지 전반적인 기타 매크로 데이터도 함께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 BLS 고용보고서에서 보시게 되면 정규직이 감소하는 패턴이 나왔고 임시직이 증가하는 추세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기 침체 전에 나타나는 고용시장의 전형적인 특징 중 하나는 고용의 질이 악화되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풀타임 근로자의 수가 감소를 하고 있고 two job three job은 증가를 하고 있죠. 더불어서 전체 임시직 파트타임 근로자 추이도 마찬가지로 증가 추세를 보이거나 대부분 정체 흐름을 보이다가 경기 침체에 진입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 추세로는 임시직 파트타임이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물론 특정 섹터로 좁혀서 임시직 고용 추이를 보게 되면 경기 침체 전 동일하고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임시직 help 서비스 산업의 고용 추이의 모습이고요. 결국엔 이러한 BLS 고용 데이터의 모습이 뉴욕 연은의 노동 서베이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돼서 그대로 나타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이터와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노동의 질이 약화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한마디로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전반적으로 일자리 이동이 활발하게 나타났지만 노동의 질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봐야 됩니다. 이런 부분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직무 만족도가 더 악화됐다라는 조사에서도 재확인이 되었거든요. 당연히 현재까지는 해고 증가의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반적인 고용상황이 양호해 보인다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노동시장 활력 자체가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것은 여실없이 보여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뉴욕 연은 노동시장 조사의 직무 만족도입니다. 현재 직장에서의 임금 보상이라든지 비임금 혜택, 승진 기회 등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했는데 모두 1년 전에 비해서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금 보상에 대한 만족도는 59.9에서 56.7로 하락을 했고, 비임금에 대한 혜택도 마찬가지로 64.9에서 56.3으로 떨어졌습니다. 승진 기회에 대한 부분도 53.3에서 44.2까지 하락을 했고요. 사실 이런 변화를 주도한 게 여성, 마찬가지로 또 여성입니다. 대학 학위가 없고 연간 가계소득이 6만 달러 미만인 응답자에서 가장 컸습니다. 초반에 지난 4주 동안 일자리를 찾고 있다고 보고한 개인의 응답 비율이 급증했는데 이 부분도 45세 이상 대학 학위가 없고 6만 달러 미만의 응답자의 비중이 가장 컸다라고 말씀드렸죠. 한마디로 취약계층에서의 노동시장 불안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현재 직장에서의 만족도 현저하게 악화되는 모습까지 동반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더불어서 현재 취업 상태이긴 하지만 4개월 내 실직될 가능성에 대한 확률에 대한 평균값인데 이게 4.4로 위치가 14년 7월 집계 이후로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연속 최고치를 계속해서 도달을 한 것이죠. 지속적으로 고용 불안감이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근로자들의 고용 안정성이 낮아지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결국 소비 심리라든지 경제 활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용 여건 악화에 대한 시그널로 충분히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오늘 뉴욕 연은의 7월 노동시장 서베이 조사 결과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직자가 급증하고 4개월 내 실직에 대한 확률 가격이 점차 높아졌고 집계 이래 최고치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불안한 노동시장을 여실없이 보여줬고 그럼에도 실업 상태가 낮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비경제활동 인구 추이가 급격하게 늘어났다 이런 부분이고, 새로운 일자리의 이동이 활발하게 나타나는 듯 하지만 전반적인 직무 만족도의 조사라든지 4주 동안 일자리를 찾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 또한 실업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놓고 봤을 때는 고용 여건에 대한 악화가 지속되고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불확실성 증가의 모습을 여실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뉴욕 연은의 7월 노동시장 서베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